여러분들이 오해할까봐 제가 이거를 일부러 아 중국에 짝퉁 뭐 있나 찾아봐야지 하고 찾은 게 아닙니다. 그냥 진짜 나는 길을 가고 있을 뿐인데 자꾸 보여. 억지로 찾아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컨텐츠가 아니에요. 이거는 계획에도 없었던 거예요. 저기 지금 제 앞에 뭐 폴로, 또 폴로야. 근데 이번에 좀 더 다른 폴로, 그러니까 리치프 폴로, 그 다음에 엠엘비, 뭐 큐, 그 다음에 뭐 토미, 지올, 지올지오? 오? 바람막이는 좀 이쁜데?
对，防晒衣、秋装之类的，可以打一折的那个是一百九十九。
어. 这多少钱？一百九十九。 이거 로고가 뭐가 하나가 빠졌는데, 근데? 오, 약간 요런 느낌. 这都是国产的。嗯，哎，这不错。
比较简单点。
这个是多少钱？九十九。哦，哦，这个有帽子。哦，这个包，这感觉质量好像不错。
反正国产的就这样吧，反正价格在这里，国产的它价格就便宜一些。
哦，这个是多少钱？
这是三百二十九吧，三百二十，这一百零九，嗯，最低。
三百二十九。哦，这多少钱？一百零九，能便宜点吗？<laughs> 这一点，快跑，快跑，快跑！ 야, 저거 뭐야? 파울로 페드로. 아, 파울로 페드로. 응. 这多少钱？
八十九，
嗯，三十。
不想加，
嗯，好的，五十。
不想加五十，这都不想加。
哦，好的。솔직히 三十块였으면은 샀다. 사갖고 그냥 깐진하게 그냥 여기 볼로 여기 해갖고 그냥 나도 약간 좀 깐진하게 좀 고급 느낌으로다가. 이거는 이제 엠엘 부싸.
新款到店，全场夏装轻松。
오. 품질이 그래도 괜찮아 보여. 얼마지 이거? 써져 있는 게 천이백십구 위안인데. 这个价格是多少钱？
继续拍照哦。
不允许拍照，我们不拍了。
这个打完折五百多。
五百多，可以试穿吗？여기 보면은 뭔가 그냥 죄다 다 약간 실눈 뜨고 보면은 그럴싸해. 근데 어? 자세히 보면은 어 뭔가 좀 다른데? 그리고 저거 챔피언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어? 저게 뭐지? 미세하게 약간 조금 다른 느낌. 저기 또 한번 이따 들어가 보겠습니다.
오, 약간, 약간 느낌 나는데? 这多少钱？
六十二。
六十二啊。
像外套卫衣啊，下半个。
这个呢？这个这个
你是一套还是只是外面？
只是外套这个
应该就下个礼拜就降温了，你就可以穿薄外套，然后里面配短袖，在下个月应该就应该打完折就两百多，外套卫衣一般就在两百多左右。
啊，是吗？嗯，这多少钱啊？两百多。哦，觉得这个质量还不错啊。
质量你可以放心，我们家质量。
哦，
对比一下蓝色。
啊，这是蓝色。
对。
오. 그래도 옷이 생각보다 퀄리티는 나쁘지 않아요. 어, 그래도 어, 괜찮기는 괜찮아. 근데 단지 너무 <laughs> 비슷해. 야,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플레이보이가 아닌 또 베이비보이.
里面看一下吧。
류덕화. 야, 베이비보이 모델 류덕화. 나는 저게 합성이라고 믿고 싶어. 중국의 엄청난 대스타가 이제 베이비보이의 약간 모델? 아, 이거 왜 이렇게 합성 같지? 아씨.